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단순히 차량을 보는 것을 넘어 진짜로 경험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Car Trend Korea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지브이 구십입니다. 여러분이 왜 이 차에 주목해야 하는지 외형부터 내부, 퍼포먼스, 그리고 가격까지 모두 속속들이 살펴보겠습니다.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외관부터 이야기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지브이 구십은 제네시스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를 한눈에 보여줍니다. Crest 그릴이 전면에서 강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그릴 주변을 감싸는 크롬 라인이 차량 전체의 고급스러움을 한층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헤드라이트는 제네시스만의 quad lamp 형식으로 디자인되어 있는데 마치 미래 항공기의 램프처럼 날렵하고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전체적으로 보닛에서 하단 범퍼까지 이어지는 라인들이 단단하면서도 유려해서 첫인상부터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라는 메시지를 명확히 전달합니다. Car Trend Korea 시청자 여러분, 이 외관에서 눈에 띄는 요소만 해도 정말 많습니다. 예를 들어 앞 펜더 위에는 제네시스 엠블럼이 은은하게 자리 잡고 있는데 작은 디테일이면서 전체 품격을 결정짓는 요소죠. 다음은 측면입니다. 측면에서 보면 지브이 구십의 차체가 꽤 커 보입니다. Long wheelbase 설계 덕분에 전폭과 전장이 확대되었고 이로 인해 측면의 패밀리 룩이라기보다는 당당한 존재감을 가지게 됐습니다. 도어 라인이 부드럽게 이어지고 윈도우 라인은 뒤쪽으로 갈수록 살짝 기울여져 매우 스포티한 느낌을 주죠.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카메라가 통합되어 있어 실용성과 미래 지향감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휠은 이십일 인치 혹은 일부 trim에서는 이십이 인치까지 선택 가능해 주목받는 길 위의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도어 핸들 디자인 또한 flush 타입으로 디자인되어 문을 열기 전부터 차량이 얼마나 정교하게 설계되었는지가 느껴지죠. Car Trend Korea에서는 이런 디테일이 차량의 품질을 말해준다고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뒷모습, 즉 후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후면부는 전면과 이어지는 quad lamp 디자인을 유지하며 rear light bar가 차량 너비를 가로질러 시각적으로 꽤 넓어 보입니다.
범퍼 하단에는 dual 머플러 팁이 통합되어 있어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전통적인 스포츠 세단 느낌을 담아냈습니다. Tailgate 윗부분에는 스포일러가 자연스럽게 붙어있고 차명이 엠블럼처럼 붙은 부분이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Rear window는 크고 시야 확보가 잘 되어 있으며 트렁크 공간은 넉넉하게 열려서 일상과 여행 모두에 적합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Car Trend Korea 여러분, 이 부분에서 주목해야 할 건 넉넉한 공간과 디자인의 일관성입니다. 뒷모습이 단순히 뒤쪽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차량 전체의 정체성과 밸런스를 보여주고 있죠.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열면 바로 느껴지는 건 고급 가죽 시트와 실버 및 wood trim의 정교한 조합입니다. 지브이구십은 버튼과 레버 하나하나까지 세심하게 디자인되어 있고 디스플레이 패널은 운전자 중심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어 운전자가 차량과 하나가 된 느낌을 주죠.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사 점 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이 매끄럽게 연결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미디어, 차량 설정 등이 직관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좌우 대시보드에 걸쳐있는 wood trim은 촉감도 좋고 반사도 적어 고급감이 살아있습니다. 뒷좌석을 보면 시트를 recline할 수 있고 넓은 legroom 덕분에 장거리 이동도 편안합니다. 센터 콘솔에는 무선 충전 패드, 유에스비-C 포트, 컵 홀더 등이 잘 배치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프리미엄이라는 단어가 떠오르죠. Car Trend Korea에서는 이런 내부 품질이야말로 브랜드의 진심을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보닛 아래를 열어보면 지브이구십의 엔진룸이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기본 trim에는 삼 점 오 리터 twin turbo 브이식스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일부 상급 trim에는 사 점 영 리터 twin turbo 브이에잇 엔진이 선택 가능합니다. 엔진룸 외관도 굉장히 정돈되어 있고 엔진 커버 디자인까지 신경 쓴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하이브리드 또는 전기차 옵션도 공표된 바 있어 향후 라인업 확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냉각 시스템도 앞서가는 설계로 되어 있어 고성능 발휘 시에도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하게 돼 있죠. Car Trend Korea 여러분, 이런 엔진 구성은 단순히 힘만 있는 게 아니라 품격과 안정감이 함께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이제 퍼포먼스 이야기를 해볼까요? 제네시스는 지브이구십을 통해 고급 에스유브이면서도 역동적인 주행 경험을 제공하고자 했습니다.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엔진 모델의 경우 최고 출력 약 삼백팔십 마력 이상, 토크 약 오십사 킬로그램 수준이 예상되며 사 점 영 리터 브이에잇 모델에서는 사백삼십 마력 이상, 토크 육십 킬로그램 이상이 된다는 발표가 있습니다.
고성능 모델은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약 사 점 팔 초 수준으로 가속이 가능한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동급 프리미엄 SUV 가운데에서도 충분히 상위권 성능입니다. 서스펜션은 전자제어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노면 상태에 따라 차체 높이와 댐핑이 자동으로 조절되어 승차감과 핸들링의 균형을 잘 잡았습니다. 에이더블유디, 즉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도 기본 탑재 또는 선택 옵션으로 제공되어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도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 Active Sound System까지 적용되어 있어 엔진음이 실내에 자연스럽게 들리도록 설계된 점도 운전자에게 즐거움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Car Trend Korea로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이 차량이 편안하면서도 즐겁게 탈 수 있는 에스유브이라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얘기를 해야겠죠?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지브이 구십의 국내 출시가는 아직 공식적으로 확정되지 않았지만 업계 예측에 따르면 기본 트림이 약 구천만 원대 중반에서 시작할 가능성이 높으며 상급 트림 및 브이에잇 혹은 하이브리드 옵션이 포함된 모델은 일억 원을 넘어 일억 오천만 원.